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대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에게 영상을 통해서 여섯 번째 편지로 문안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이렇게 대학교회 제 방에서 평안히 건강한 모습으로 잘 있는데, 여러분 모두는 여러분 계신 곳에서 다 무탈하게 잘 계시는지요? 언제나 여러분들에게 영상 편지 가운데 담아 간곡하게 부탁드리고 말씀드리는 것처럼 여러분 가운데 한 분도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어 어려움을 겪는 일이 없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곡하게 부탁드리고 소망해 봅니다. 여러분에게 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이번 여섯 번째 영상 편지를 쓰려고 합니다. 미국 고든 코넬 대학의 신학대학 교수로 오랫동안, 오래도록 봉직을 했던 제이 크리스티 윌슨이라고 하는 교수가 그의 삶 가운데 있었던 하나님 행하신 놀라운 일을 그의 책 가운데 담아 놓은 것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는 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라고 하는 책 가운데 그의 청년 시절에 있었던 한 이야기를 담아 놓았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제십사 회 런던 올림픽이 열릴 때 그는 선교를 목적으로 자원봉사자로 참여하게 됩니다. 그때 아프가니스탄의 스물다섯 명의 선수단이 참여한다는 사실을 알고는 아프가니스탄어로 된 성경을 구하여 그 성경책 겉표지 뒷면에 런던 올림픽 엠블럼을 찍어가지고 스물다섯 명의 선수들에게 선물로 주게 됩니다. 그는 다시 그의 고국으로 돌아왔고 삼 년 동안 아프가니스탄을 위해서, 그리고 특별히 스물다섯 명의 성경을 받은 그들을 위해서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기를 말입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아프가니스탄의 어느 대학에서 영어 교수를 구한다는 이제 공모를 보고 그 공모에 응하고 그 대학에 가서 이제 강의를 이제 하는 겁니다.
설렘과 흥분으로 첫 강의를 마치고 모든 강의자를 주섬주섬 가방에다가 주워 담고 있을 때 모든 학생들이 다 강의실을 나갔는데 한 학생이 강의실에 남아서 아무도 없는 것을 둘레둘레 확인한 다음에 윌슨 교수에게 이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그의 가방을 열고 무엇인가를 이렇게 꺼내어 놓는데 바로 성경책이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어로 된 성경책. 윌슨은 깜짝 놀라서 그 성경을 받아들고 그 표지를 열어보니까 자기가 손수 찍었던 올림픽 엠블럼이 거기에 찍혀 있는 겁니다. 그는 성경을 나눠주었을 뿐인데 그가 크리스찬이 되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사실을 그는 발견하고 깜짝 놀라 그의 책에다가 담아놓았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자비량 선교라고 번역이 된 Today's Tent Makers라고 하는 책에서도 그는 이와 같은 수많은 그의 삶 가운데 있었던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담아 놓으셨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어느 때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나라 역사를 위해서 일하셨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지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신음하고 아파하고 심지어 목숨을 잃고 있는 안타까운 소식을 날마다 듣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향하여 손가락질을 하면서 아니 정말 신이 계시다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고통 가운데 왜 이런 어떤 전염병 가운데 왜 있게 하실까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아마 어리석은 짓이라고 바보 같은 짓이라고 아마 손가락질을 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분명하게 믿는 것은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윌슨 교수가 청년 시절에 성경을 단지 나누어 주었는데 그 성경을 읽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크리스찬이 된 것처럼 전 세계의 모든 민족 가운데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심각한 아픔 가운데 놓여있는 그들 가운데, 그들의 가난한 마음 가운데, 그들의 절망하는 마음 가운데 하나님 지금 그들 가운데 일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대학교 성도 여러분, 우리 이웃들 가운데도 아픔 가운데, 안타까움 가운데 가난한 마음으로 사랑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난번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령께서 내가 언젠가는 그에게 꼭 복음을 전해야지, 내가 언젠가는 그에게 꼭 내가 믿는 하나님을 일러주어야지 라고 말씀을 듣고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기를 기도했던 그 사람, 어떻습니까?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생명의 복음을 일러주었습니까? 우리 모두는 이번 주간을 고난주간이라 이렇게 부르면서 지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주님 앞에 받을 수 있는 가장 값진 고난이 바로 무엇이겠습니까? 십자가를 지며 주님의 뒤를 따르는 가장 값진 삶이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사도 바울이 걸어갔던 길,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나의 목숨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라고 했던 복음 증거하는 것이 바로 가장 최고의 삶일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바로 여러분과 저를 통해서 말입니다. 돌아오는 주일에 특별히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죽은 자 가운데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함께 기뻐하며 경배하는 부활절 예배입니다. 죽음 앞에 절망하고 두려워하고 공포 가운데 좌절하는 우리 이웃들에게, 여러분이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었던 그에게 부활의 생명의 메시지를 알려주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말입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일러주었지 않습니까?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말씀에 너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전파하기를 힘쓰라고 말입니다. 오래 참음으로 경책하고 경계하며 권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대면해서 예수 믿으세요, 하나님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도 부담스러운 이런 때가 되었지만 우리에게는 좋은 도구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손에 핸드폰이 있고 그 핸드폰 가운데 문자를 보낼 수 있고 사랑의 메시지를 또 이모티콘을 보낼 수 있는 이런 좋은 시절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번 주일 여러분들을 통해서 일하시도록 저들에게 생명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영원히 사는 생명의 복음을 알려주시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놀라우신 은혜의 간증을 한번 여러분 몇 년 뒤에 한번 듣고 싶지 않으세요? 크리스티 윌슨이 누렸던 그 기쁨을 바로 여러분도 함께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대학교 성도 여러분, 벌써 이렇게 여섯 번째 영상 편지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월 이십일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앞으로 몇 번을 더 영상 예배를 드려야 할 겁니다. 캠퍼스에 만연한 많은 각종 꽃들과 아름다운 새싹들을 보면서 이 모든 아름다움을 여러분과 함께 누렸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이 간절했습니다. 이제 여러분, 여섯 번째 영상 편지를 맺으려고 합니다. 다음 주에 일곱 번째 영상 편지를 여러분들에게 드릴 때까지 모두 모두 주 안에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고 성령 충만하시고 죽을 힘을 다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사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한 권사님과 전화 통화하는데 제가 권사님을 이렇게 많이 뵙고 싶다고 했더니 그 권사님은 그러시는 거예요. 매주 예배 때마다 목사님의 얼굴을 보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같이 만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여러분들을 전혀 보고, 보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 많이 많이 보고 싶습니다. 정말 여러분 얼굴 하나하나가 너무너무 그립고 여러분과 함께 모여 손을 맞잡고 예배했던 그 시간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귀한 축복의 시간이었는가를 다시금 절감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평안하시고 은혜 가운데 정말 믿음으로 끝까지 잘 견뎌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다음 주까지 평안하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샬롬.